자, 이십오만 원 가나요? 이십오만 원 가나요? 왜 안 가죠? 이십오만 원. 뭐지? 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혹시 뭐
자, 오늘 판매된 목재 만 사천 원. 굉장하죠? 굉장한 수입을 내고 있지만 굉장히 재미가 없습니다.
일 열심히 하면 돼, 일 열심히. 안 하고.
일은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재미는 굉장히 없네요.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되나?
안 하면 돼. 열두 시네.
내일 출근?
아니, 쉬,
그러면은 이 차전을 해야겠군.
당연하지. 밤새,
밤샘까지는 내가 피곤해서 안 되고 편집도 해야 되니까. 야, 근데 목재 가격이 좀 떨어진 것 같아.
아니야. 다시.
잘 안 올라.
자, 이십오만 원 찍고 나무 한 그루 뱄는데 칠천 원이 올랐네요. 나무 한 그루당 칠천 원.
좋다.
자, 정말 좋은데 정말 재미가 없죠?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슨 멘트를 쳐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자, 스콜피온 강의. 자, 여러분이 스콜피온을 사용하실 때는 이제 하베스터에 시동을 거시고, 자, 나무 밑둥에 이제 바싹 갖다 대시면 자르기가 뜹니다. 자르기를 누르시고 딱 목재가 쓰러지는 타이밍에 맞춰서 이제 이걸 딱 들어주시면, 네, 원하시는 방향으로 딱 끌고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웬만하면 이런 짓은 하지 마시고요. 네, 이렇게 좀 위쪽으로 드셔서 어, 목재 처리소까지 이제 딱 옮기신 다음에 목재 처리소 바로 이 입구 앞에 이제 하베스트를 갖다 대시고 자르기를 누르시면 참 완벽하죠. 이렇게 숙련된 조교의 시범, 유튜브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숙련된 조교의 스콜피온 킹 시범이 있었습니다. 자, 어느새 악덕 사장이 제 돈을 다 뺏어갔네요. 저기요 사장님,
음,
제 돈이요. My money.
음,
My money.
음.
자, 여러분은 악덕 사장을 보고 계십니다. 어? 어? 내가 영상 돌려본다. 몇 분 몇 초에 뺏어갔는지 다 나온다 이거. 에, 이십만 원? 아까 내가 이십오만 원 찍었다고 한 지가 언젠데. 아, 만원. <laughs> 아까부터 만원씩 뺏간다 자꾸. 수수료 너무 센 거 아니야?
하지만 만 원 정도 금방 벌 수 있죠.
용산타이거 님이 카드 수수료라고 말했습니다.
네, 티티에스 정말 극혐입니다. 만 원 정도 나무 두 그루면 해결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 파밍 시뮬레이터를 하실 때 빚을 먼저 다 갚으신 다음에 스콜피온을 무조건 사세요. 네, 돈 올라가는 거 보이시나요? 나무 일 미터당 삼백 원씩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긴 나무를 뽑으시면 만 원 정도는 금방 커버 칠 수 있습니다. 자, 사이즈에 딱 맞죠? 어휴, 이십오만 원 찍었죠? 자, 이제 저도 이제 스콜피온 생활을 접고 다른 걸 한번 해봐야겠어. 나무가 켰나? 왜 계속 돌아가? 자, 무슨 기계들이 있죠? 저희한텐 기계가 거의 없네요.
음,
그러면 어, 상점을 가죠. 상점을 가서 제 돈으로 살 수 있는 좋은 걸 살 겁니다.
음,
지금 이게 칠만 팔천 원이죠.
칠만 팔천 원이고요. 이게 십칠만 이천 원.
응?
십칠만 오천이백 원! 구매!
응?
구입! 야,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리고 상점에 가서, 오, 딱 맞네요, 돈이. 구입! 저 이제 사백 원 남았습니다.
응? 응?
사백 원 남았습니다.
왜? 왜죠? 뭐 한 거?
왜긴요, 새로운 장비를 구입했으니까.
뭐 산 거지?
어우, 잘 나간다! 어우, 어우, 겁나 잘 나간다. 어우, 속 시원해. 어, 어. I am Optimus Prime. 굉장하죠?
응, 응,
굉장합니다.
응?
자, 이 세트가 단돈 이십오만 원.
아, 신고.
굉장합니다. 이 세트를 어디다 써야 될까요? 갖다 팔죠. <laughs> 갖다 팔고
그렇다.
통나무를 아, 아야. 통나무를 갖다 팔 수 있는 걸로 바꿔오죠. 옵티머스 프라임은 구경했으니까 됐고.
이렇게 하면 팔리나? 판매.
음, 잘하고 있군.
판매. 야, 이십오만 원짜리를 판매했는데 십일만 원밖에 못 받았어. 대박이군.
하, 목초가, 목초가 없는데.
자, 버팔로를 임대하겠습니다. 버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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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버팔로와 스콜피온, 스콜피온 킹의 만남.
네.
굉장합니다. 더 이상 나무 찌끄레기를 팔 이유가 없어요. 근데 저희 스콜피온 언제 저기까지 들어갔죠? 굉장합니다. 굉장해요. 뭐가 굉장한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게 굉장한 거지.
과연 이 둘의 조합은 스콜피온 혼자 있을 때보다 더 많은 가치를 낼 수 있을까요? 자르기, 자르기 사이즈 팔 미터 가자! 자, 이제 버팔로, 버팔로 가자. 아, 지금 이건 황도 소싸움이 아니잖아요.
예. 예.
아니, 이분이 지금
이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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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기다니, 이, 이기다니 완전히 넘어가야 이기는 거지. 아, 버팔로 굉장히 불리하죠. 하지만 할 수 있습니다. 버팔로. 버팔로 잡, 잡아요. 잡아요. 몸체. 몸체, 몸체 밀어요. 몸체 밀어요. 들어 올려요. 버팔로 굉장히 불리하죠. 하지만 바퀴수 똑같아요. 이길 수 있어요. 그래요. 이 상태에서 밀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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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어 올려요. 들어 올려요. 들어 올려요. 들어 올려요.
뭐지?
자, 버팔로 스콜피온을 넘어뜨렸습니다. 뭐하고 있는 걸까요? 버팔로 누르기, 누르기! 굳히기 들어갑니다. 버팔로 굳히기.
자,
아, 스콜피온의 반격.
가자.
아, 버팔로 이건 guillotine choke인가요? 끌려가고 있죠. 버팔로 이대로 안 돼요. 자, 탈출. 정말 쓸데없는 싸움이었어.
좋았어. 왜?
아, 새로운 스트레스야, 버팔로.
별로야?
완전 힘들어.
아니, 왜 놓니? 놓지마. 놓지마. 어, 제가 누굽니까?
응?
제가 누굽니까? 일레븐 아니겠습니까? 자, 나무 한 그루. <laughs> 드디어 나무 한 그루. 아, 짜증나. 네, 파밍시뮬레이터 십칠. 오늘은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정말 짜증이 나네요. 스트레스가 너무 쌓입니다. 게임을 하면서 이렇게 스,
지티에이, 지티에이,
스트레스가 쌓이긴 처음이에요.
지티에이.
자, 다음 게임은 뭘 할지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오늘은 어, 파밍시뮬레이터 오늘은 여기까지. 잠깐만, 나무 한 그루만 더 잡고 끝내자. 아. <laughs>